이번 영상은 우리 문화재 초성 퀴즈로 준비했습니다. 보시는 중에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경상북도 경주에 있는 신라시대 천문대입니다. 국보 일 호입니다. 이천팔 년 화재가 있었습니다. 남대문이라고도 합니다. 경주 불국사에 있는 문화재입니다. 십 원 동전에서 볼 수 있습니다. 세종대왕 창제 당시 우리 글의 이름입니다. 경북 안동 소재 퇴계 이황이 제자들을 양성하던 곳입니다. 임진왜란 당시의 상황을 이순신 장군이 기록한 것입니다.
고려시대 승려 일연이 쓴 삼국시대의 역사 설화집입니다. 보물 제천이백사십오 호로 지정된 김구 선생의 자서전입니다. 경남 합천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불경 인쇄 목판입니다. 조선 지리학자 김정호가 만든 한반도 지도입니다. 조선 세종 때 발간된 서사시로 훈민정음으로 쓴 최초의 책입니다.
통일신라 때 제작한 현존 국내 최대 범종입니다. 에밀레종이라고도 합니다. 종로 소재 조선의 대표적 건물로 의식을 거행하거나 사신맞이 등에 사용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아픔을 간직하고 있는 감옥입니다. 사적 제삼백이십사 호입니다. 이번 영상 우리 문화재 초성 퀴즈 열네 문제 모두 풀어봤습니다. 항상 좋아요, 댓글, 구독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저는 동샘이었습니다.